Z-Style.
안녕하십니까, 쪼입니다. 오늘의 고독한 편식가는 볶음밥 맛있기로 유명한 마포 도화동에 위치한 외백입니다. 주소 알아보려고 들어간 웹페이지에 대놓고 볶음밥이 맛있는 중국집이라 적혀있어 좀 당혹스럽네요. 건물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참 오래된 곳입니다. 내부도 제가 어릴 때 갔던 중국집 같네요. 가격은 동네 중국집보다 비싼 편입니다. 오늘은 볶음밥과 군만두를 주문했습니다. 만두의 크기가 줄어든 것 같은 건 제 기분 탓일까요? 형님 굵게 드세요? 아니면 좀 질게 드세요? 아니, 이거 용도를 좀 되직하게 하세요? 아니면 굵게 하세요? 아, 비주얼 한번 보세요. 볶음밥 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? 색깔도 그렇고 너무 먹음직스럽네요. 된 거죠. 맛있게 드십시오. 이것도 짬뽕 국물이 아닌 계란국을 줍니다. 보니까 볶음밥 한 그릇에 최소 계란이 3개 들어가네요. 계란국에 하나, 볶음밥 안에 하나, 계란 후라이로 또 하나. 아, 노른자 상태 좋습니다. 맛 어때요? 볶음밥 자체는 자극적이지 않고 슴슴합니다. 맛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튀는 맛이 없는? 예. 아, 우리가 집에서 볶음밥을 해먹을 때 맛있게 만들려고 굴소스나 케첩 같은 걸 첨가하잖아요. 그런 부가적인 재료를 첨가하는 게 아닌 각 재료가 기름에 볶아져서 나오는 고소한 맛이 주를 이룹니다. 그냥 딱 먹어보면 아, 이건 집 가스레인지로는 못 만들겠구나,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. 주변 직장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 점심시간에 많이 붐비는 곳입니다. 퇴근 시간 이후에는 한잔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붐비는 시간을 피해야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외백 맞은편엔 코끼리 분식과 마포원저 떡볶이가 있으니까 이 골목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언제 한번 시간 내셔서 스탠다드한 볶음밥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, 공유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Z style.